포유입니다. 자, 오늘 가리비 먹으러 왔는데요. 자, 이거 여기 진짜 가리비 진짜 맛있거든요. 가리비, 그리고 이거는 뒷통구이라고, 이 뒷통구이 3인분이거든요. 와, 이래서 같이 여기 가리비하고 고기를 같이 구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자, 그리고 이거 냉국인데, 아, 너무 맛있다. 그리고 파절이도 너무 맛있고요. 이게 보면 알겠지만 불판이 이렇게 테이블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하고 저 앞에만 불판이 되어 있고 해서 좋죠, 불판이. 야, 되게 맛있겠죠? 이거 가리비 한 판이고요. 이게 이제 뒷통구이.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죠? 이렇게 여러분 둥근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해가지고 구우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떨어질 때까지 구운 다음에 이제 치즈를 뿌리고 같이 먹으면 되거든요. 와, 진짜 맛있겠죠? 와, 자, 와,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이거 치즈를 이렇게 뿌리면 되거든요. 잘 익으면. 이게 잘 익으면 이게 떨어져요. 근데 이게 지금 잘 안 익은 거예요. 떨어졌다. 이렇게 잘 익으면 떨어지고, 얘도, 아, 얘는 안 떨어지는데 더 익혀야 되겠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치즈를 짜자자잔 많이 뿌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좀 더 익힌 다음에 먹으면 되거든요. 맛있게 쭉 짠 짠. 역시 조개구이 여기가 최고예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다 먹은 건데 8개 다 먹었거든요. 와, 진짜 맛있다. 이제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겠죠? 맛있겠죠? 아, 가리비 다 먹었거든요. 이거 뒷통구이인데, 뒷통구이가 뭐냐면 그 옛날에 그 도축하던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빼서 팔았다고 해가지고 뒷통구이예요. 이게 자, 약간 그 뒷고기랑 비슷한 느낌인데, 자, 빼돌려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이게 싸니까.